얘 되게 약하네.
빠게리가 다 할 거야.
너 좀 말 좀 조심하면서 해라. 머리 같은 소리 하는 근육쟁이가 진짜.
<laughs> 나 방패도 근데 핑크색 줬어. 이거 뭐지?
라모 옛날 여친이 핑크색 좋아했었지? 뭐 망했다! 인생 망했다!
오늘 여러분과 해볼 컨텐츠 노환생 노라이프라는 컨텐츠를 진행할 겁니다. 환생을 안하고 다른 거 아무것도 안하고 그냥 캐릭터 만드는 거부터 시작해서 클래스 기본에 잡는 것까지. 일단 진행할 때 레벨업을 따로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따로 레벨업 하는 시간 안 가질 거고, 그리고 스킬을 배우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들 있죠. 뭐 배우러 가야 되고 이런 것들, 그런 것도 안 할 거예요. 그냥 처음에 주어진 스킬만 가지고 할 거고, 진행하면서 자동으로 얻어지는 거, 그리고 말 한 번만 걸면 얻어지는 거, 이런 거는 이제 간단한 건 할 건데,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영향을 줄 것 같은 거는 전부 다 안 할 겁니다. 예전에 이런 컨텐츠를 할 때마다 아이템을 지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러면 이제 난이도가 조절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안 할 거고, 지원 안 한다고 하니까 또 아이템을 땅에다 떨어뜨리시고 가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땅에 떨어진 아이템도 줍는 거 안 되고 직접 죽여서 나온 아이템만 먹는 걸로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알겠죠? 빠빠바! 안녕하세요.
어, 오셨어요, 라모님.
삼십 분 돼가지고. 아, 여러분들 그리고 아, 아까 얘기 안 한 게 있다. 이게 오늘 컨텐츠 안에서만 반말을 하기로 했어요. 네, 시청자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요.
가장 어려운 건 가장 어려운 건 나야. 가장 어려운 건 나야.
네, 그럼 여러분 재밌게 게임 하세요. 저는 나갈게요.
조별과제 이름 아예 없으니까 지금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조별과제 지금 이번에 이름이 아예 없어요. 이름 없으면 바로 나가셔야지. 뭐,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어.
또 보자.
노환 노라비.
<laughs>
이번 주 조별과제는 왜 삼 인 일 조인가?
안녕하세요.
뭐?
아, 나 이 카르마처럼 얼굴에 철판을 못 걸어가지고 이런 거 못하겠어.
지각쟁이 가르마근을 잘랐다고? 잘했네.
일단은 여러분들 카르마를 잘랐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게 아니라 카르마가 오늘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참여를 못한 것입니다. 알겠죠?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잘렸어요.
예, 앞으로 계속 방송할 때마다 개인적인 일이 있을 거예요.
<laughs> 어, 처음부터 가겠습니다. 자, 가자! 제발. 아, 다행이다. 잡어.
다음 나, 다음 나, 다음 나.
아, 오케이. 갑니다. 싹!
뭐야? 지금 형 화면 안 보고 있거든?
그거예요, 그거.
아, 저는 뭐 별거 있네.
타르라크 닮게 해달라고요? 타르라크 머리 색깔에다가 타르라크 눈 무슨 색깔이지? 일단 법사니까 그래도 뭔가 오 대오 가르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동네 양아치.
지금 더 연한 색깔? 이건가? <laughs> 야, 이거 괜찮다 이거.
아니, 뉴비라서
오, 뭔가 깊은 생각에 빠진 것 같은, 지력이 높을 것 같은 표정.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나쁘지 않다. 어, 좋다.
요즘은 안 되지 않나요?
제발 수염 좀 빼줘요.
아, 아 알겠어요. 아니님 수염을 그런데 넣어달라는 사람이 있고 안 넣, 넣지 말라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렇게 할까?
자 그러면
<laughs>
거슬리는 점 없나요? 그럼 다행이네요. 저 조금 다를 때까지 저 이 부캐로 약간
야, 가려져 있던 입 나오니까 너무 호감형인디? 눈썹 제발 넣어달라고?
다시 시작한 거 아니야?
<laughs> 너 말아. 빨리 딱 얘기해 지금. 눈썹 빼자 그럴 텐데.
저 부캐로 아니 일단 다른 다른 캐릭터로 일단 가봅니다.
어, 지금 보고 한번 얘가 생각해봐. 보고 나서.
돌아봅니다.
갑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가까이서 볼 일 없어. 어, 너무 걱정하지 마.
너 방패라도 사와. 너 오늘 하, 한두 번 죽을 게 아닐 것 같은데.
던바트, 던바트까지 가야 돼 지금?
음, 음.
어.
튜토리얼 하나도 안 했니 혹시?
안 했는데?
아니 지금 뭐 한 거야? <laughs> 그러면 지금 하나도 안 했어?
어?
안 했는데?
아!
어.
<laughs> 그거 해야지! 빨리 출발해 빨리. 아 어떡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트메이씨, 그 왜 사람이 어디를 갈 때 모르거나 서울만 가면 된다는 얘기가 있잖아.
아 안돼 안돼. 자 빨리 로나 빨리 해.
그러니까 덩컨한테 가서 이상한 고양이한테 얘기해가지고 바로 지투로 넘어가는 거야. 그리고 오늘 컨텐츠를 종료하는 거지.
음 깼다 이러고.
와.
<laughs>
만세!
아직 우리 오프닝도 못한 거 알지? 자 빨리빨리 오도록 해.
아하.
부담 주지 말고.
<laughs> 부담감이 좀 느껴졌구나.
자꾸 부담 주면,
<laughs>
자연스러운 현상이야.
그 부담 주면 덩컨 앞에 가가지고 이상한 고양이한테 그냥 아 쩐다 진짜.
왜? 어디까지 했어?
와, 사람 뺑뺑이 돌리는 것도 유분수지 진짜.
사람 기다리게 하는 것도 유분수지 진짜.
어, 넌 좀 조용히 좀 해줄래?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해볼 컨텐츠 노환생 노라이프. 카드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클래스 기분에 잡는 것까지 한 큐에 쫙 노환생으로 깨버리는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세 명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오늘 감동 스토리, 리얼 스토리 달려보겠습니다.
우리 파티 이름을 좀 간지나게 짓는 게 어떨까?
파티 이름 알겠어.
아, 저
자 파티 이름 간지나, 간지나게 골랐어.
노답 삼형제?
뭐? 생각보다 빨리 깨는 거 아니야 이거? 기대 기대.
그런 소리 하지 마. 네가 그런 말하면 진짜 불안해져.
마스크 좀 씌워줘라 누가 좀. 아,
간지나는 파티 출발한다. Let's go.
고고싱.
우와 야, 우리, 우리 캐, 캐릭터 어떻게 이렇게 딱 잡혔지?
어?
소름. 캐릭터가 <laughs> 진짜 딱.
어, 캐릭터 딱 맞춰줬네.
와 대박이야.
와.
시스템이 눈치 깠나?
얘 되게 약하네.
빠게리가 다 할 거야.
너 좀 말 좀 조심하면서 해라.
야 <laughs> 빨리 와. 빨리 windmill 돌아. Windmill 기계야. <laughs> 빨리 와.
내가 이래서 예전에 하기 싫었던 거야, 알아?
Windmill 기계야 빨리 와서 문 열어. <laughs> 와 이걸 다 열어버리네.
와,
<laughs> 와, 운 봐라, 진짜.
쩐다 진짜.
소름 소름.
와, 이렇게 재수가 없을 수가 있나?
<laughs>
내가 저 큰 녀석 맡을게. 너희가 짭들을 다 처리해.
이거 멋있다. 이따가도 그딴 소리 하는지 보겠어. <laughs> 자 이번엔 메이분이야. 자 빨리빨리 오도록 해.
알고 있어, 좀.
이런 식으로 아는 척이라도 해야지.
메이븐이 어딨어?
어? <laughs> 잘 맞춰주네. 고맙다.
어, 패스 왔다.
아, 아 왔다.
왔어? 왜 나 안 와?
난 먼저 간다!
아 예! 나 왜 안 오지? 가만히 있는데 왔어 그냥? 어이씨 괜히 왔다 갔다 해가지고 시간 잡아먹었나봐. 가만히 있어야겠다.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우와, 갑옷 나이스. 아, 잠깐만, 근데 이게 약간 법사 같지가 않은데? 이게 누가 법사야? 이게 이게 메이스로 보인다. 이게 원드가. <laughs> 나 방패도 근데 핑크색 줬어. 이거 뭐지?
라모 옛날 여친이 핑크색 좋아했었지?
핑크색 워, 여, 여친 아니었어. 말 조심해. 여친은 절대 아니었다. 오!
야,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 봐라.
오! 야! 세다 세다.
어우야, 난 먼저 간다 얘들아.
어, 이거 너무
뭐 망했다! 인생 망했다!
왜 인생 망했어? 왜? 뭐 혼자 가서 깝쳤어?
깜쳤어.
아, 그거 왜 그랬어?
어, 야.
어우, 방금 도는데 멋있었어.
왜 안 나가나 했네.
자신이 windmill 기계임을 빨리 자각을 하라고. 아, 야, 야, 플라잉 소드. 어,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아, 느려.
야, 잡아줘!
간다!
괜찮아. 나 전투에 좀 소질이 있거든. 오케이.
오, 난 궁수만 하고 있는데 지금.
어, 나도 사실 법사만 하고 있어. 그렇게 안 보이겠지만.
잘못 본 건가?
<laughs> 약간 나도 모르는 재능이 잠깐 나와버렸는데 난 사실 법사 지망생이야. 아, 이거 마법으로 못 죽이는 애 어떻게 하냐 이거. 어, 나도 모르게 스매시를.
아이, 법사 맞니? 나도 법사할래.
법사는 일단 머리가 좋아야 돼.
머리 같은 소리 하는데 근육쟁이가 진짜.
<laughs> 마법의 꽃 스매시라고요?
야, 네가 전사해라 그냥.
마법학교에서 이런 거 안 배웁니다. 마법사다. 야, 마법사.
하이드, 아, 하이드 안 되네?
어, 나, 나 마법사끼리 일기토 뜨게 해줘.
그 중에 하이드 안 된다는 거 안 배우냐?
약간 해리포터 느낌으로다가 딱.
야, 거기 하늘에 위, 이수도 좀 상대해봐.
어, 아니, 그, 그건 안 되지. 얘 하나도 버거운데 지금. 이 녀석, 허접 같은 녀석.
오케이.
야, 위습이, 야, 뒤치기 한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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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죽는다. 아, 형이 도와줘, 도와줘! 야!
아, 야, 왜 끌고 와!
아니, 위습을 잡아줘야지. 아, 야, 이게 다구리 당한다.
왜 끌고 와, 거기 이거! 아이, 뭐, 트롤이잖아,
어이,
어그로 끌려, 어그로 끌려.
이건. 왜 끌고 와, 이걸.
어이, 큰일 날 뻔했네, 진짜. 블랙이자도 죽였어?
자,
잠깐만, 나 일기토로 이긴 척 좀 할게. 이 녀석, 허접 같은 녀석.
오케이.
이거 만약에 같이 안 깨지면 세 시간, 세 번 가야 될 수도 있어. 마음의 준비 좀 하고 있어.
왠지 불안해졌다, 지금.
<laughs> 안 됐어, 혹시?
안 되는데?
앞으로 계속 이런 거 세 번씩 돌아야 되는 거야?
음. 음, 그런 거지. 야, 이번에야말로 일기토 한번 해볼게. 보면 얘도 마법사인데 주먹을 쓰네. 나도 주먹을 같이 쓸 수밖에 없겠다. 이게 공평한 거야, 그치?
야, 너 일기토 아직도 안 끝났어?
어, 좀 기다려봐. 공평하게 해야 되니까. 아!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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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어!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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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겼다!
막 다 쳐버리네, 이걸.
아, 편집에서 널 지워줄게, 나중에. 어! 이겼다!
막 다 쳐버리네, 이걸.
아,
재밌는 얘기 해줄까?
음.
응.
어, 인벤 터졌어.
어? 나 여기 지금 여기 옆에 있어. 나 여기 서 있어. 나 바로 옆에. 늘 가까운 곳에 있었어.
안 떨고.
사 분 사십 초 기다려서 뭐해. 시간이 금인데 지금 빨리 처리하는 게 어때?
퀘스트 왔네? 야, 어, 돈 박아야 돼. 빨리 돈 쓰러 가야 돼.
좋아요.
돈을 버리면 버렸지 쟤들한테 줄 수 없어.
아니, 줄 수도 있지. 나중에 어, 글로 받을 수도 있잖아.
아니, 우리 친구 아니야? 친구면 줄 수 있잖아.
어?
언제부터 친구였어요, 우리가요?
<laughs>
어, 얘 체인 캐스팅 연습랭이야. 인가 봐.
아, 욕하시면 안 돼요.
아, 또 라모 형한테 혼난 거야?
아니, <laughs> 혼나, 혼나기는 뭔 소리야.
라모 형 요즘 나 되게 혼내더라.
그러면 내가 마치 방송 밖에선 다른 사람인 것 같잖아.
같은 사람은 아니잖아.
아니, <laughs> 뭔 소리야. 똑같은 사람이지. 시율님 삼촌은 잘 지내냐고 물어봐달라고요? 시율은 삼촌은 잘 지내죠?
우리 삼촌 죽었어.
수류탄 그렇게 던지는 거 아니야.
아! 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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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갑자기 돌아가셨어?
아, 어쩌, 어쩌다가 왜, 어쩌다가 왜.
아, 돌아가셨구나. <laughs> 갑자기 죽여버리네. <laughs>
다시는 얘기 안 나오겠지.
한 분 위독해 보인다고요?
아, 올 겨울 넘길 수 있을까?
뭐야? 아, 삼촌을 추모하며? 어, 삼촌을
삼촌 추모는 여기서 하셔야지 왜 거기?
아!
<coughs> 삼촌 죽
어마! 어마! 어마!
아, 죽었어, 벌써. 유언이 있어요, 유언이. 그 삼촌 유언이 수류탄 없는 세상에 살고 싶다.
<laughs>
빠라밤.
어! 뭐야? 오씨. 꺼버리죠? 어, 티르나네 간다 이제. 도착했습니다. 저승의
선생이다!
캐릭터 카드부터
어디 갔냐?
승이다!
시작해서 G one 깨기.
이거 몬스터 아니야.
야, <laughs> 아, 속았다. 씨. 오케이.
넌 뭐야?
아, <laughs> 다 피하고 나만 맞았어. 씨. 끝이 안 보이는 길이다 여기. 와, 아, 내가 길 잘 골랐을까?
난 여기다!
여긴데? 응.
막다른 길이다, 제기라.
아, 왜요? 이렇게 이렇게 되나. 보스방이야.
열쇠가 없잖아. 도박 열쇠 먹은 사람.
없어. <laughs> 잘 나가.
없잖아.
미안, 잘못했다.
오, 깜짝이야.
쫙.
씨, 날아갔다.
야, 봅시다.
어, 예.
아니, 왜 마지막 상자야. 뭔가 재수가 없다니까?
어, 형 일상 다 완성하잖아.
아이씨. 아! 짜증나, 비비.
새삼스럽. 나 갈게.
아, 거기 아니야.
응?
일로 와,
여기
이 길
일로 와.
아니구나.
아니야, 이 길 아니야. <laughs> 갈게요,
형,
아이, 그래, 그래.
갈게.
노란 열쇠.
자, 드디어 마지막을 향해 달려오고 있는 우리.
거기 아니야.
예, 드디어 이제 클라스 기분에 막으러 갑니다. 마법 졌소.
예! 아, 이소풀, 이소풀 떨어졌다.
아, 너무,
망했다!
이런 미친.
너무.
아! <laughs>
아이씨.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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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뛰어!
안 돼!
와, 하이드 쓰는 거 봐! 너무 부럽다.
뭐 열쇠 없어?
벌써
<laughs> 미치겠네. 저기 다시 돌아가야 돼. 아, 인식하지 마.
나는, 나는 말이
아, 제발. 자, 클라스 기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잘도 여기까지 왔구나. 하지만 여기가 끝이다.
아무도 글라스 기분에는 부활을 방해했어. 무리한 녀석의 은총이 도망쳤으니.
어, 이, 이순재 선생님! 이순재 선생님!
내, 내게 자비를 베풀어 새로 태어난 글라스 기분의 손에 처음 죽게 되는 영광을 베풀어주마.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laughs> 부적이다. 오케이. 자, 부적 태운다. 됐어 됐어. 가면 돼 이제. 좋아. 할만해.
간다! 마지막, 마지막 막타!
야, 야 막, 막타를 인공한테 주자.
시험님한테.
한 대도 안 때려가지고 너무 꿀 빨았어.
오, 예. 잘가, 안녕. 어, 안 죽음?
뭐야?
간다 막타충!
와!
<laughs>
와.
아 진짜 빡셌다 생각보다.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명이서 글라스 기분의 클리어까지 네 시간 넘게 진행을 해왔는데 생각보다 쉬웠어요. 세 명이 사십 정도예요. 이 정도 수준인데도 생각보다 쉬워서 매콤한 맛 좀 빠진 것도 좀 아쉽지만은 즐거웠고, 예,
많이 아쉬운데.
다음이 언제쯤 할 거죠? 이걸?
몰라요.
몰라요.
아, 알 수 없어요.
네.
근데 또 시청자분들이 투 지 쓰리 원하시면 어느 정도 난이도 수준이 셋 중에 한 명이 확인할 거야.
어쨌든 지금까지 봐.
근데 지금 이 자리에 또 없지만 그때는 또 카르마가 또 있을 테니까 네 명이서 하면 더 수월하겠죠.
네.
근데 카르마는 이제 여기 낄 컨셉이 없어. 뭘로, 뭘로 낄 거야 이제? 뭘로 낄래?
그럼 여기서 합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늦은 시간까지.
와, 박수.
와, 끝!